AI 앵커가 전해드립니다. 동그라미 이동슈 시작합니다. 가사도우미에게 집 청소를 맡겼는데 집에 돌아와 보니 키우던 고양이가 피투성이로 발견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동물학대 혐의로 가사도우미를 입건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난 9일 고양이 보호자는 휴대전화 앱을 이용해 가사도우미를 구한 뒤 청소를 맡기고 외출했습니다. 보호자는 고양이가 있으니 문을 열어놓지 말고 일해달라고 부탁하는 문자 메시지를 가사도우미에게 남겼습니다. 또한 고양이에 대해 추가로 주의할 내용을 쪽지에 적어 집에 남겨놓았습니다. 그런데 보호자가 집에 돌아올 무렵 분위기가 이상했습니다. 복도에는 핏자국이 선명했습니다. 그리고 대문 앞에 보호자가 키우는 타레라는 고양이가 가쁜 숨을 내쉬고 있었습니다. 가까이 가보니 피투성이가 된 타레의 상태는 심각해 보였습니다. 보호자는 황급히 타레를 동물병원에 데려갔습니다. 동물병원에서는 외상으로 인한 뇌진탕과 어금니 골절, 근육 손상 등이 심각하다는 진단을 내렸습니다. 또한 고양이 사지에 있던 발톱이 모두 부러지거나 빠졌다고 합니다. 병원 진단을 받자마자 보호자는 가사도우미에게 문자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이에 대한 가사도우미의 대답은 황당했습니다. 길고양이라고 여기고 때렸다는 주장이었습니다. 가사도우미는 고양이가 집 밖에서 들어왔다고 주장했습니다. 가사도우미는 집에 있는 고양이는 한 마리뿐이라 밖에서 들어온 줄 알고 쫓아내려 했다며 고의로 한 게 아니니 알아서 하라는 답만 남겼습니다. 그러나 경찰이 확보한 CCTV에는 건물 밖에서 고양이가 들어온 장면은 찍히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보호자가 가사도우미를 경찰에 신고하자 가사도우미의 아들로부터 연락을 받은 겁니다. 가사도우미의 아들은 보호자가 사는 지역을 언급하며 지금 그쪽으로 가겠다는 내용의 문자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메시지의 위협을 느낀 보호자는 경찰에 스토킹 범죄로 이 남성을 신고했습니다. 게다가 현장에는 가사도우미 혼자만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CCTV에는 가사도우미가 보호자의 집에 들어간 지 2시간 뒤 중년 남성 한 명이 추가로 나타나 분리수거를 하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경찰 조사에서 남성은 이 집에 드나든 이유에 대해 이를 도우려고 왔다고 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남성은 집에 들어갔을 땐 고양이가 이미 피범벅이 되어 있었고 주방 싱크대 밑에 들어간 고양이를 잡아서 내쫓았다고 말했습니다. 보호자는 남성의 행동이 주거침입에 해당한다고 말합니다. 집에 들어올 사람은 가사도우미 한 사람이라고만 알고 있어서입니다. 그러나 경찰은 이에 대해 남성이 주거침입의 고의가 없었다고 말하며 보호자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또한 경찰은 보호자가 가사도우미를 상대로 재물손괴 혐의를 추가해달라고 요청하자 이미 동물학대에 재물손괴가 포함돼 있다며 추가 고소는 안 된다고 답했습니다. 경찰은 보호자 주장에 대해 수사가 진행 중인 단계로 혐의를 확정해 말하기에는 이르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동물권연구 변호사단체 PNR의 신수경 변호사는 동물학대 처벌이 과거보다 상향됐다며 형량 차이가 거의 없는 재물손괴를 굳이 병합하지 않았을 것 같다고 해석했습니다. 실제로 동물에게 상해를 입히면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다만 중년 남성이 허락 없이 집에 드나든 주거침입은 조금 더 살펴봐야 합니다. 동의 없이 피해자의 거주지에 들어간 만큼 그 사유를 좀 더 엄밀하게 따져야 한다는 뜻입니다. 또한 신 변호사는 알선 업체도 관리를 소홀히 한 책임을 피하기 어려워 보인다고 지적했습니다. 가사도우미를 주선한 업체는 보호자에게 사과하고 치료비를 보상하겠다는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그러나 업체가 실제 보호자에게 연락한 시점은 이 사건이 보도되고 하루가 지난 뒤였습니다. 보호자가 업체 입장을 의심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피해를 입은 타래는 아직도 건강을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보호자는 타래가 여전히 방구석에 숨어서 떨고 있다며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타래가 무사히 회복될지 이번 사건을 수사기관이 어떻게 처리할지 더 지켜봐야 할 듯합니다.